안녕하세요. 안요셉TV의 안병직입니다. 오늘 9월 23일 새벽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혜진 전도사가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으로 모든 것에 기한과 때가 있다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한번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는 것이 지금 이 때와 이 하루입니다. 귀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고 주님 재림의 때에 결산을 하실 것을 생각한다면 그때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먼저 기한이 있음을 말씀하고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기한이 있고 모든 제품들에도 기한이 있습니다. 그 기한 내에서 열심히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모든 것에는 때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 때가 적당해야 하고 맞아 잘 되어야 합니다. 산모가 아이를 낳을 때가 있는데 그때 아이를 낳지 못하면 산모도 아기도 둘 다 위험하게 되는 것과 같이, 또 어떤 때는 그 때를 잘못 맞추면 미련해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때를 잘 알아야 됩니다. 기도할 때 기도해야 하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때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과 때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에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음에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16장 9절 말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뜻을 알기를 더욱 노력하고 그 뜻에 순종하여 나아간다면 주님께서 사용하시기에 참으로 적당한 주님의 제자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라는 말씀을 전해주셨고요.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모든 일에는 기한이 있는데 힘든 것이 그 때를 찾는 것이더라고요. 그 일이 옳고 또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 때가 적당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이 해가 되기도 하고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 때. 그래서 더욱 모든 일에 주님께 적당한 때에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간절히 기도드리는데도 되지 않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비록 영원히 되지 않아도 감사함으로 나가겠다는 그 마음으로 나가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주님께서 제 기도를 안 들어주신 적은 없어요. 다만 아직 때가 안 됐는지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이죠. 어쨌든 오직 주님 한 분만 붙들고 주님 말씀 붙들고 담대히 화이팅 합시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점심을 먹고 오늘 새벽 말씀을 이제서 유튜브를 이렇게 또 찍게 되니까 너무나 기쁘네요. 자, 제 말씀이 좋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